눌렀어?
응.
잘했어. 엄마 봐줘. <laughs> 이렇게 앉아서 깠는데 조금 생각이랑 달라?
엄마.
아.
엄마.
<laughs> 이리 오세요. 엄마 당겨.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겨 있고 싶어?
응.
우와. 우와.
응, 응.
절로 갈까?
아, 응, 응.
자동차 지나가. 새도 지나가네.
응.
까까까까 까치도 있고.
나도 찢어줘.
응? 같이 찍어줄게.
응, 같이 찍고 있어. 너무 귀여워서. 거기 2인용 의자야?
응.
자두?
응, 응.
오.
멋지다, 우리 아들. 응? 화이팅! 화이팅!
응.
<laughs> 화이팅!
응.
화이팅!
음.
응.
<laughs> 만든 거래.
어, 대단해.
<laughs> 우와, 대단해.
응, 오빠한테 가서 자랑해. 응.
우와. <laughs> 또 탈 거야?
응.
어, 또 타.
응.
슈. <laughs> 또 타?
응.
알았어. 이제 마지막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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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서 타고 싶나 봐. 여기까지. 또?